여기 맞추는 거야. 이름이 금궁이라고 돼 있지.
자, 금궁 자세. 어깨 넓이 그, 자, 배꼽 아래 두 손 모으고 천천히 이렇게 올립니다.
우리 때 이런 것도
니 앞으로 봐라. 이거 쌤 봐라. 니가 일로 보노.
자, 여기까지 됐어요?
그래, 그렇지.
자, 더 뒤로 이렇게 제쳐지지 않을 때까지. 됐어요? 자, 이제 잘 봐야 돼요. 중요한 거예요. 활 쏴봤죠? 활.
네.
자, 활을 잡아당기듯이 이렇게 천천히.
어, 저는 반대쪽 손인데요.
예. 자, 일단 이렇게 됐어요?
나 이거 살인 거 아니야?
이렇게. 됐습니까? 이렇게.
네.
자, 자, 그 다음에 이제 던진 동작이에요. 던진 동작. 하나, 둘, 셋.
아, 여기 앞에 게 무거워가지고 앞에 게로 날아가.
그렇지.
나 이쪽으로 해.
자, 일단은 어, 기본 자세는 이렇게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.
그래, 그렇게 해야지. 그래.
자, 보세요. 차렷, 중궁 자세. 어깨너머를 버리고.
저 그냥 저 그거 이거 준비 전에 예절 교육 같은 거 아니야?
자,
조금만 찍어야 돼.
그렇죠. 이렇게 자세를 잘 갖춰서야만 나중에 정확하게 멀리 던질 수 있어요.
나 집에서 그냥 열공할래.
그 다음에 쭉 잡아당기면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자, 이게 기본 자세거든요.
야, 겁나 어디 어디가 따라가는 거.
그렇지.
자, 그럼 이제 모두 요 뒤쪽으로 한번 오세요.
자, 모두 나오세요. 앞으로 쭉쭉쭉 나옵니다. 이쪽으로 멀리 나오세요.
아,
앞으로 더 나와, 더, 더, 더 나와.
자, 일단 제가 어, 시범을 보여줄게요.
어우, 추워.
그래요. 자, 보여주시고.
왜 저만 뒤에 해요?
자, 일단은 <clears throat> 음. 자, 저 뒤에는 별로 설명 안 된대. <laughs>
응. 아, 대라, 너 참가했는데 사진 다 찍혔다. 여기 빨리 너 들어오느라. 뭐 하다가 말다가
아니, 저 갑자기
그래,
아, 그래.
불려왔거든요.
불려왔지.
그러면은 오늘 아이들 위주로 하면 돼요.
그래. 너 선택된 거야.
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? 그럼 이리 줘.
네, 저 한번 맞춰볼래요.
그래?
뭐 한다 했다고 나.
자, 이제 아이들은 잘 들어.
왜 그래, 왔다 갔다. 사진 안 찍힌다, 빨리.
아, 사진 지워.
자, 선생님이, 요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. 아이들은 여기 멀리 살 필요 없어. 아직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멀리 못 던져. 운동이라는 건 열심히 많이 해야만 단련이 되어서 할 수 있는 건데, 너희들은 아직 초보자니까 여기서 한다. 삼 미터 적혀있지? 자, 여기 앞에 끝 넘어가면 안 돼요. 여기서요. 그렇지?
엄마 왜 뒤에 해요?
자, 자, 그 다음 사람은 뒤에 서 있고, 일단. 다음 사람은 여기 서 있어. 오 미터 여기 다 서 있어.
어떤 사람이 끌려갔는데 저는 안 구경하러.
너는 그 뒤에 빨간 선에, 빨간 선에. 빨간 선, 너는 빨간 선에.
자, 선수 이름 뭐지?
십 미터 지린다.
이름 뭐야?
정말 여기에요? 저 여기서 갈래요?
전민지. 자, 그럼 일단은 전민지 선수, 자, 저 가정판을 향해서 힘차게 던져보세요.
아니, 저 앞으로.
선수, 이사장 선수.
자, 던져보세요, 민지.
아, 김혜정 선수, 이사 선수, 이도인 선수.
민지야, 세 개 던져봐. 하나, 둘, 셋. 어, 잘했습니다.
음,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 타자.
아, 소리인가?
세 개, 세 개 던집니다.
자, 자세를 갖춰서, 자, 노란 선을 맞추면 돼요.
음, 잘했어요.
잘했어.
자, 그 다음 선수.
자, 다음. 응.
예, 던져보세요. 아, 잘했어요. 그 다음 선수. 자, 뒤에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돼요.
너무 가까이 오면 안 됩니다.
잠깐만, 뒤에.
응. 아니야, 좀 더 뒤로 가자. 더 뒤로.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
자, 던져보세요. 잘했어요. 좀 이따. 그 다음 선수.
자, 응. 자, 그 다음에 또, 다음에 또 하면 더 잘 던지고.
뭐라야? 아이.
다들 안 돼.
잘했어요.
네가 제일 잘 던졌다.
자, 자, 이름 한번 얘기하고 던지세요.
<laughs> 네가 제일 잘했다.
이름.
어! 분노한다.
선,
전민지.
분노해, 분노해, 분노해.
전민지 선수. 자, 오, 잘했어요.
와, 잘한다.
자, 이제.
삐쭈! 아우!
자, 그럼 이제 한 번씩 연습하고 열 발 던지는 이제 대회에 들어갈게요. 자,
열번 던진 다음에 혹시 스무 번 가나요?
음, 자, 일단은 던지세요.
안 되는데 지금 간식 시간인데 큰일 났네.
아, 간 시간에.
예, 빨리 가야 되는데.
아, 그러면 저희 오 분 만에 끝내겠습니다.
네네네.
자, 그러면 한 번씩 더.
오 분 만에?
음, 아, 간식 먹으려네.
네네.
오늘 간식이라고 오늘 제대로 훈련이 안 되네. 다음, 오후에, 그러면 시간 맞는 시간 나중에 다시 한번 찍을게.
이거 괜찮네.
분하다, 분해.
네, 네,
이거 있잖아요.
마무리.
네.
해가지고.
분해, 분해, 분하다. 야야야야야야. 선생님, 근데 저희들은 왜 안 해?
어. 자, 던지세요. 자, 한 번씩 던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죠. 간식 먹으러 가요.
아싸, 그 다음에 안 한다.
잘했어.
옳지, 이제 좀 나아졌다. 한 번 더.
자, 노란 데를 없애야 돼.
자, 어, 예, 어, 뒤로 오느라 상은아. 상은 뒤로 와.
자, 자,
아, 너무, 너무
어, 뒤로 옵니다.
마지막 순서. 어.
세게 해서 살살했어.
잘했습니다.
옳지.
쟤는?
<laughs>
자, 안 던진 사람.
나는,
자, 그래도.
세 개, 세 개. 선영아, 세 개. 하나, 둘, 셋.
난 힘 안 줘야 되는 건데.
옳지.
어, 어, 점수는 맞췄다, 그래도.
응.
이선영 잘했나? 어.
혜정이도 세 개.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 그럼 뒤에 친구가 팔을 못 뻗어. 자, 좀 더 뒤로, 좀 더 뒤로.
자, 이제, 자, 이 다섯 명 모두 이제 마지막 한 번씩 하고 이제 간식 먹으러 간다.
응, 이제 들어간다. 응.
왜 저만 한 번이에요?
아, 그래, 두 번 더 해야 돼.
아니에요. 다 똑같아요. 다 똑같아요.
자,
자, 혜정이 던져봐.
던지세요.
야, 잘한다.
잘했어.
또 다음 혜정이 뒤로 옵니다.
문화다!
자, 자, 빨간 거
문화다, 문화! 재밌어.
다리 벌리고, 다리 벌리고.
넘어가면 안 돼요. 잘했어요.
뒤로, 응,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.
자, 마지막 선수지? 자, 자,
마지막 민지 선수.
응, 응. 아, 멈춰, 멈춰 해.
이선영.
아유, 잘했어요.
아까 잘했는데. 아까.